어린이날 선물 추천 영상입니다. 베스트셀러 동화, 학습만화, 카드, 전집을 리뷰합니다. 백앤아, 바니몽, 설민석 등 다양한 제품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귀여운 토끼 몽이와 함께하는 신나는 모험. 백앤아 고 고 캐치 고 바니몽 2, 2권 특별 할인 중. 최재연 작가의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10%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4위입니다. 상큼한 감귤 기차 그림책, 재능교육. 지금 10% 할인된 10,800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즐거운 그림책을 저렴하게 구매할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따뜻한 그림책 나는 강물처럼 말해요를 10% 할인된 가격 11,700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이야기와 아름다운 그림이 마음을 촉촉하게 적셔줄 거예요. 책 읽는 곰 그림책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2위입니다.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진짜진짜 궁금한 세계 국기 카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세계 국기를 배우면 즐겁게 학습하고 아이의 지적 성장을 응원합니다. 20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역사도 재밌게 설민석 선생님의 한국사 대모험 30권 세트를 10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흥미진진한 스토리와 함께 한국사 지식을 쌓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. 지금.